잠언 30장 12, 13절 말씀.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교만한 사람은 눈이 높습니다. 13절에 눈이 높다는 것을 직역하면 눈알을 위로 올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것을 보면 교만한 자는 사람의 눈을 잘 보지 않는 듯합니다. 사실 교만한 자는 사람들을 대등한 존재로 대하지 않고 상대를 지나치게 자신의 목표로만 봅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에게 타인은 그저 도구와 이용물 뿐입니다. 그리고 교만한 자에게 타인은 그저 목표를 이루는 수단, 박수와 칭찬을 내놓는 자판기, 자아상을 높이는 방편일 뿐이죠. 또 교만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교만하면 동정을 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교만하면 남을 제대로 바라보거나 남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남의 상처와 불행을 알아볼 수 없게 됩니다. 또 교만하면 남의 고생을 보면서 자기는 똑똑해서 절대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본인에게 그런 문제가 생기면 되려 자기 연민에 빠져 이웃을 향한 마음은 전혀 쓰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기먹고 말 더듬는 사람 때문에 깊이 탄식하셨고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동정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눈을 보시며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아픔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혹시 타인과 이웃을 교만함으로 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적보다는 위로를, 가르치려 하기보다는 사랑을, 손가락질 하기보다는 안아줄 수 있는 마음을 예수님과 같은 위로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